<clears throat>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패션 유튜브 하고 있는 짱구대디라고 하고요. 제가 아침부터 제가 일어나자마자 괜찮은 세일 정보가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왔거든. 근데 이게 조금, 아니 아무튼 그냥 길만 말고 볼게요. 굉장히 저렴해요. 제가 여태까지 봤던 라프시몬스 딜 중에선 제일 저렴하거든. 그래서 평소 필요하셨던 분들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 띠롱. 온라인 털린 게 많아? <laughs> 스니커보이라는 해외 직구 사이트고요. 여기가 캐나다를, 캐나다에 있는 스-, 그런 사이트거든요. 아무튼 뭐 이런, 이런 게 있어. 제가 그러면은 위에 가면 라프시몬스가 있으니까 아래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뭐야? <laughs> 채팅창 사라졌어. 잠깐만, 채팅창이 없어졌어요. <laughs> 으흠, 내가 이거 방, 이걸 옮겨서 그런가 보다. 유튜브 채팅창. 힘듭니다, 여러분. 먹고 살기가 이렇게 힘들다. <laughs> 먹고 살기가 이렇게나 힘들다. 이렇게 하고 이걸 크게 좀 줄이면 될 것 같은데. 아, 됐다? 됐다, 됐다. 아, 캐나다 살아요? 지금 여기 캐나다 사이트거든? 그럼 한번 봐봐요. 여기 괜찮아. 뭐 이렇게 뭐 아디다스 관련된 신발도 많고요. 뭐 근데 이런 거는 제가 막 딱히 추천은 안 하는데 여러분들이 원하면 사도 돼. 뭐 이런 거, 막 울보 이런 거 운동할 때 신는 분, 운동할 때 신을 분들은 막 울보가 워낙 착화감이 좋다고 하니까 그런 거 사셔도 되고, 뭐 이런 거 다양하게 있는데 지금 근데 살만한 거는 딱 그 라프시몬스거든요. 좀 빠르게 볼게요. 뭐 이렇게 베이퍼맥스 시리즈도 있는데 굉장히 저렴해요. 베이퍼맥스가 막 원래 한 십만 원 후반, 막 이십만 원 초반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지금 백이십 달러에 세일하고 있고, 뭐 이렇게 컬러도 다양하다. 뭐 이렇게 목 높게 올라오는 것도 있고, 어, 이렇게 빨강 색깔 들어간 스우시 있는 것도 있다. 아무튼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이것도 제가 알고 있기로는 우리나라에서는 다 품절이거든. 어, 그래서 이것도 사실 분들한테는 괜찮아 보여요. 이것도 우리나라에서는 다 품절이라서 못 사가지고. 아무튼 뭐 이렇게 와이쓰리도 있고 뭐 이런 거 저런 거 다양하게 있는데, 요-, 이렇게 뭐 생로랑 같은 것도 있고요. 뭐 이렇게 커먼 프로젝트도 있는데 이런 거는 딱히 강추할 만한 그런 가격은 아닌데 올리다 보면은 나옵니다. 이제 나올 때가 됐거든요. 띠롱띠롱. 근데 이거 엄청 안 팔리나 보다. 이게 그 라프 시몬스가 디자인한 씨케이 신발이거든요. 엄청 안 팔리나 보네. 이거는 거의 사이트마다 다 칠십 퍼센트 세일을 때리네. 칠십 퍼센트에서 막 육십 퍼센트 세일을 때리네요.
아무튼, 아무튼 뭐 이런 게 있고, 올리다 보면은 이게 있어요. 백칠십 달러 개싸지 않아요, 여러분? 미쳤어. 지금 비인기 컬러긴 한데 갈색은 얼마? 백 달러다. <laughs> 진짜 싸요. 진짜 싸. 백 달러는 이거, 이거는 그냥 우리나라로 직배해도 무관세고 그 관세 안에 들기 때문에 위에 있는 것들은 이거 백칠십 달러짜리들은 그래도 한 관부가세 한 사만 원, 오만 원은 내야 될 거예요. 근데 그걸 낸다고 해도 굉장히 저렴한 가격대에 구매할 수가 있는 거니까 평소에 조금 이거 관심 있던 분들은 가서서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있습니다. 백칠십 달러. 뭐 이렇게 있고요. 뭐 이런 것도 있어. 오즈위고도 있어요. 오즈위고. 되게 싸죠. 오즈위고 구멍 뚫린 것도 백삼십 달러밖에 안 하거든. 레알 핵싸. 야, 이건 진짜 망했나 보다. 사이즈가 다 있네 거의. 이건 사이즈가 거의 풀 사이즈인데요. 구멍 뚫린 거는 인기가 엄청 없나 보네. 아무튼 구멍 뚫린 것도 거의 full sizing으로 다 있고, 오즈위고 이거 흰색 컬러랑 보라색 컬러도 있다. 뭐 이렇게 사이즈는, 사이즈도 많이 있네. 아직도 사이즈 많이 있네요. 관부가세까지 합해서 한 삼십만 원 안쪽에 살 수가 있거든. 스니커보이라는 사이트야. 스니커보이. 근데 제가 뉴러너는 큰 사이즈밖에 없어요. 뉴러너는 이백구십, 삼백밖에 없어서 검정색이랑 베이지색은 큰 사이즈밖에 없는 거 감안하고 구매하셔야 되고, 그리고 어, 비인기 컬러는 아마 사이즈가 좀 있을걸? 비인기 컬러는 아마 사이즈가 있을 거예요. 저거 검정, 검검이랑 이런 걸로, 이런 거는 되게 인기 많은 컬러라, 어, 빨강색이랑 지금 갈색은 지금 갈색도 큰 사이즈밖에 없고 빨강색은 풀 사이즈인데 나머지는 좀 이렇게 사이즈가 제한이 있다는 거. 이백팔십오? 팔십오는 없는데 그냥 구십 신어요. oversizing으로 신으면 되지. 팔십오 신는 분들은 그냥 구십 신어요. 아무튼 이렇게 깜짝으로 뉴러너 굉장히 hot deal 올라와서 여러분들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잠깐 가졌고, 그러면은 모두 다 득템하시길 빌게요. 잠깐만. 싸긴 진짜 싸다. 백구십 달러면은 진짜 싼 긴 한 거거든? 이게 뉴러너가 백구십 달러면은 진짜 싼 거예요, 여러분. 미쳤어, 이 가격이면은. 그냥 평소에 사고 싶으셨던 분들은 무조건 사면은 이득인 가격? 되게 가격이 저렴해가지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사이트 스니커보이, 스니커보이. 사이트는 스니커보이라고 치면 돼요, 네이버에다가.
스니커보이 들어간 다음에 어디 스니커보이 들어간 다음에 여기 메뉴에 가면은 여기 아디다스 세 개짜리 모양 있잖아요. 스니커보이 로고 위에다가 이거 누른 다음에 라스트 페어 들어가면 돼요. 라스트 페어 들어가서 clothing, 스니커즈 이렇게 있는데 스니커즈 들어가면은 있습니다. 뭐 이렇게 내가 봤을 때는 오즈위고 사려고 했던 분들한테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오즈위고를 거의 사이즈도 거의 full sizing이고 어, 사이즈도 거의 진짜 이 정도면 full sizing이거든요. 거의 full sizing이고 이백, 이백이십에다가 관부가세 하면은 한, 아, 삼십만 원 안쪽, 한 이십만 원 후반 쪽으로 떨어지니까 이거, 이거 진짜 괜찮은 가격이고, 뭐 이런 게 괜찮은 분들은 뭐 이런 거 사셔도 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나, 나머지는 솔직히 따로 볼만한 게 없어요. 뭐 이런 알렉산더 맥퀸 이번에 새로 나온 그게 있는데 솔직히 이건 예쁜 건 모르겠어. 그리고 제가 아까 옷도 살짝 봤거든요. 옷 같은 경우는 좀 그런, 옷 같은 경우는 발렌시아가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발렌시아가 같은 게 세일이 들어가긴 했더라고. 발렌시아가랑 뭐 라프시몬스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옷 같은 거는 크게 득템할 만한 건 없어 보이거든요. 근데 한번 발렌시아가라던가 라프시몬스 정가 주고 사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이런 거는 괜찮네. 요지 야마모토 이것도 거의 다 정, 거의 한 십만 원 초중반대 더 품절이 난 거거든요. 흰 색깔? 아무튼 뭐 이것도 있, 있네요. 이거 슬링백, 흰 색깔 슬링백도 있긴 한데 좀 더 볼까? 뭐 있나? 아, 없어 없어. 이게 끝이야. 살만한 거는 그냥 굳이 살만한 건 이거? 컬러가 흰색이라 좀 그러긴 한데 이지 의류들 개싸네. 이지 망했나봐 진짜. 이지 의류들도 세일하고 있으니까 이지 좋아하시는 분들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평소? 평소에 원래 라프시몬스 스니커즈들은 진짜 싸게 사야지 삼십오만 원? 삼십오만 원에서 그냥 보통 우리나라에서 하면 삼십오만 원에서 사십만 원대 판매하죠? 되게 싸게 뜬 거야. 삼십오만 원에서 사십만 원대 판매를 해서 우리나라는. 아까 이지 그것도 있던데. 어, 이거, 이거 봐. 이지, 이지 사막, 사막 부츠? 이지 사막화거든요? 이지 사막화인데 지금 팔십오 달러입니다, 여러분. 아, 사이즈 제일 작은 거밖에 없네. 아무튼 뭐 이렇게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그 필요하신 거 가서 있으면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요만 요 정도로 하고 영상 바로 올릴게요. 이거는.